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골드로 다이아 버는 방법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참고하실 점이 있는데 이 방법은 진짜 추천드리지 않아요. 이 방법 같은 경우는 진짜 골드가 너무 넘쳐나서 이제 사용할 데가 없다 하시는 분들만 추천해드리고요. 어쨌든 그렇게 많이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자, 이제 골드로 다이아 버는 방법은 제작 방법인데, 이제 거래소에 들어가서 기타 탭에서 재료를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철, 나무, 천, 보석, 가죽 요런 재료들을 팝니다. 그리고 또 보셔야 될 게 이 최상급 재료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가죽이 제일 비싸고요. 그 다음에 천하고 철, 그 다음 나무, 그 다음 최상급 보석이죠. 자, 근데 일단 가죽 가격은 좀 비싸니까 철 가격을 한번 봅시다. 지금 철 9999개에 14다이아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자, 일단 요거를 하나 구매를 해줄게요. 자, 구매를 해주고 이제 제작재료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상급천을 만들 수가 있죠. 아까 9999개로 일단 14다이아 구매를 했으니까 요거 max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상급철 200개를 만들면은 이제 철 10,000개를 사용하는 거죠. 자, 일단 100개 만들어 볼게요. 근데 이게 100개를 시작할 때 이런 식으로 골드가 좀 많이 들어요. 자, 일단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대성공 뜨면은 대성공은 2개를 얻거든요. 그래서 지금 111개를 얻었습니다. 자, max 한 번 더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14gem으로 구매한 10,000개를 전부 다 사용하는 거죠. 자, 9개 얻었으니까 지금까지 220개를 얻은 거예요. 자, 220개면은 최상급 철 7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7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제작 골드 12만 골드, 아까 상급철 100개 만들었을 때 48만 골드가 들었고 총 200개를 만들었으니까 이제 96만 골드를 사용을 했죠. 그리고 최상급철 7개를 만드니까 대략적으로 110만 골드를 사용했습니다. 자, 요것도 7개 제작을 해줄게요. 자, 대성공 하나가 떴으니까 일단 최상급 철 8개를 얻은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최상급 철이 7gem이죠. 그리고 제가 8개를 만들었으니까 56gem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일반 철 10,000개를 14gem에 구매를 했으니까 요거를 팔고 이제 수수료도 제외를 하면은 대충 40gem을 벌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기하자면 이제 120만 골드 정도 사용해서 40gem을 번 거죠. 자, 지금 저희 서 황금조각 가격이 대략 1.5 정도 되는데 한 개에 2만 골드잖아요. 그래서 50개면은 이제 100만 골드, 60개면은 120만 골드. 그래서 1.5에 이제 60을 곱하면은 90다이아입니다. 황금 조각 값어치만큼은 이제 다이아를 벌지는 못했지만 황금 조각의 반값, 그만큼의 다이아를 벌었어요. 그래서 지금 120만 골드를 사용해서 40다이아를 벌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골드가 정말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를 해줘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근데 상급철 같은 경우는 이제 100개 만들면 48만 골드잖아요. 그리고 상급 나무 같은 경우는 100개를 만들면은 12만 골드가 됩니다.
그래서 상급철보다 이 상급나무 만드는 비용이 훨씬 더 비싸요. 그리고 상급 천도 보시면 6000골드, 철보다는 비싸죠. 보석 같은 경우는 8400골드, 이것도 비쌉니다. 그리고 가죽도 철이랑 골드가 똑같아요. 그래서 철하고 가죽이 가장 골드가 적게 드는데 방금 또 거래소 가격을 보시면은 지금 가죽이 제일 비쌉니다. 가장 낮은 골드로 가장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바로 최상급 가죽이에요. 그리고 보석은 만드는 골드도 굉장히 비싼데 다이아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죠. 그래서 보석 같은 경우는 이득을 볼 수가 없고, 천 같은 경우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최상급 나무, 이거는 골드도 많이 드는데 가격이 저렴하죠. 그래서 요거는 최상급 재료 가격을 보고 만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최상급 가죽, 요게 가장 이득을 많이 보는데 지금 철을 보시면은 0.0016, 근데 가죽은 지금 3배 가격이죠. 0.0016에서 0.005이면은 3배 가격보다도 조금 더 비싼 가격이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구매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큰 이득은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방금 철로 만든 거고요. 가죽이 저렴하면 저렴할수록 이득을 많이 보기 때문에 웬만하면 가죽을 구매해서 이제 만든 다음에 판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서버 같은 경우는 0.001 다이아에 파는 경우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왜냐면 요거 사용하시는 분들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일반지로 0.001 다이아에 구매를 하신 다음에 골드가 정말 많이 넘쳐난다, 그러면 최상급 재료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근데 재차 강요를 하지만 진짜 골드가 엄청나게 넘쳐난다, 골드 사용할 때가 전혀 없다 하시는 분들만 추천해 드리고요. 골드가 평소에 없다 하시는 분들은 엄두도 못 내는 방법이죠. 그래서 뭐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지만 그냥 알아두면 유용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어봤고요. 일단 골드는 사용할 때가 스킬 강화도 해야 되고 또 공허의 기운도 강화해야 되고 골드는 사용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진짜 골드 사용할 때 없으신 분들만 추천해 드리고요. 이렇게 재료가 쌓였는데 골드 진짜 넉넉하게 있으신 분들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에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 등록 같은 경우는 본계정뿐만 아니라 부계정 그리고 안 쓰는 계정까지 후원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계정 후원 등록 해주신다면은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요. 후원 등록하시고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보시면 쿠폰 톡방이 있습니다. 현재 설날 쿠폰 나눠드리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쿠폰 신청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쿠폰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생무과금으로 육성하고 있는데 생무과금으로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